숑숑숑숑숑. 이응, 시옷, 이응. 안 사요. <laughs> 열한 시까지는 못 볼 것 같아요. 그, 그렇군요. 안 사요. 이응, 시옷, 이응. 안 사님? <laughs> 이응, 시옷, 이응. 어, 어, 이응, 시옷, 이응. 이응, 시옷, 이응. 안 사요. 오케이, 안 사요. <laughs> 딱딱딱. 어서요. 음, 이응, 시옷, 이응. 운세요. 네, 알겠습니다. 이응, 시옷, 이응. 음, 어서요. 이응, 시옷, 이응. 용사네? 야, 용사야. <laughs> 일사님, 오케이, 일사님. <laughs> 울상임. 아, 이거 일시정지도, 네, 일시정지 자꾸 돼요. 요게 좀 모바일 얘가 알람이 울리면 바로 일시정지가 되더라고요. 알람이 지금 계속 와서 그래. 하, 인기쟁이는 방송하기 힘드네. <laughs> 전화 오면 일시정지로 바뀌어요. <laughs> 그래서 초성게임. 초성게임 할까, 우리? 초성게임 하자. 초성게임. 뭐 할까? 미안해요. 잠깐만요. 음, 이거 할까? 피읍 기역. 피읍 기역. 캐치마인드는 했어요, 이미. 피구. 펭귄. 아, 또 <laughs> 영상이 늦어요? 캐치마인드는 해서 이미 지금 유튜브에 올라갔어요. 포기. 폐기. 엥, 화면도 로딩 중이에요? 포교. 포고. 알았어, 포고. 핑계. 맞네, 피읍 기역. 폐교. 오. 핑거. 어, 되게 많은데, 의외로? 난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어, 판교. 오, 판교. 오. 그리고 뭐 있지? 음, 이제 없나? 이제 없나? 피읍 기역, 피읍 기역. 판자가 이거 마음에 안 드는데? 피읍 기역. 표관. 에, 다시 써야겠다. 폐가, 아, 맞아. 폐가도 있구나. 폐가. 의외로 많네요. 그니까. 평균. 표관. 표구암. <laughs> 표관. 풍구. 풍구가 뭐야? 풍구 타령? 풍구가 뭐지? 풍, 풍구가 뭔지 잘 모르겠어요. 아, 풍금. 아, 풍금. 핑구. 핑구. 핑복 아니에요. 기역으로 시작해야 해. 피구. 피기. 음, 파. 파? 파, 파. 풍기. 아, 풍기 있어. 맞아, 풍기.
오, 위츠님 역시 멋지다. 깐풍기, 아, 깐풍기 생각한 거야? <laughs> 펌글. 펌글. 펌글이 뭔지 모르겠지만. 음, 퍼, 퍼, 퍼 없나? 퍼, 퍼그. 퍼그. 파그, 오. 오, 패드립은 아닙니다. 피읍 기역이에요. 여러분, 피읍자 들어가는 거 다 얘기하지 마요. 피읍 기역이에요. 팔기. 팔기, 오. 푸근. 푸, 푸근. 폐교했어. 파가. 파가가 뭐야? 푸근, 포근. 오케이. 푸근, 포근. 파가? 파가가 뭔데? 가문이 파해지는 거를 파가라 그러나? 아니, 그건 파가야로잖아요, 머피님. 피곤이 있지 않나? 아, 피곤이 없네? 하이, 어떻게 피곤이 없었지? 자, 이제 여기서 그만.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필기, 아, 필기도 있었네. 딴 거, 딴 거, 딴 거. 딴 거 뭐 있지? 어, 되게 재밌는 거 많다. 나는 별로 없을 거라 생각하고 놓은 건데, 의외로 많네요. 지읒이응. 지읒이응은 별로 없을 것 같아. 자명, 좋은, 주인, 많, 많, 많잖아, 이런. 장염, 자유, 즈음, 제육, 중인, 쪼인, 조언. 조언도 있잖아. 조기구이 아니야. 중음? 중음 없나? 중음. 중이. 아, 중이. <laughs> 그, 아니, 그, 그거 말고 중, 중이형.
주옥. 주옥. 목소리가 끊겼어요? 조율. 그렇네, 조율도 있네. 주어. 어, 주여. <laughs> 아, 위트님 역시 나랑 통해. 주의. 중앙. 되게 많다. 조어. 아, 조어도 있지. 쟁이, 쟁이. 쟁이, 장이. 아, 종양. 종양도 있네. 지인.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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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에크. 잉진. 장어. 그러게, 주유. 너무 많다. 에이, 이제 그만! 이거 너무 많아. 새로운 걸로 해야 되네. 조약도 있었죠. 그렇네. 없다 싶은 거, 없다 싶은 거. 없다 싶은 거는 할 수 있어. 음... 히읗히읗. 히읗히읗. 헐퀴. <laughs> 그럴 줄 알았어. 행콕. 행콕 아니야, 행콕? 하키. 홈키. 아, 홈키. 헐. 호크. 호크아이 할 때 호크. 후크. 영어 다 나올 것 같아요. 그러게. 후크? 어, 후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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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다. 아닙니다. 아무 말 안, 안 할게요. <laughs> 후, 후크가 있었네요. 그, 그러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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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쿠. 하쿠는 센가치로에 나오는 하쿠가 하쿠죠.
햇콩, 햇콩. 햇콩 알아요, 여러분? 호쾌. 아, 호쾌하다 할 때. 호패는 아니잖아. 키읔이라니까, 키읔. 호킹. 스티븐 호킹 박사님. 음. 해킹. 여러분 해킹 안 해네. 해킹. 해커. 국어사전에 없어? 그냥 국어사전에 많을걸? 그쵸, 이건 좀 어렵네. 이건 사, 많이 안 나오는데, 여러분? 의외로? 흑형. <laughs> 아니에요. 이건 지울게요. <laughs> 흑형은 안 되겠다. <laughs> 흑큐, 흑큐. 흑유흑유잖아, 그거는. <laughs> 왜 안 돼요? 저거는 바른 말이 아니에요. 솔직히 요, 요도 안 되긴 하는데. 오마이비너스에 나와? 오마이비너스 오늘 하나? 드라마를 안 봐서 잘 모르겠다. 음, 히읗, 히읗 잘 없죠. 학교! 학교는 뭡니까? 한큐. 한큐도 좀 그렇긴 한데 그냥 넘어갑시다. 별로 없으니까. 허클, 허클베리 할 때 허클. 제가 미국에 살다 와서 <laughs> 한국말이 잘 안 돼요. 헐크. 호킹 있어, 호킹. 여기 있어, 호킹. 더 이상 없는 것 같은데, 이제? 헐크 여기 있어. 아, 초반에 나왔었다고? 아, 그래? 더 이상 없나 보다, 이제. 조용해졌어, 사람들이. <laughs> 자, 이제 바꿉시다. 딴 거, 딴 거, 딴 거, 딴 거.
음, 그냥 치읓 기역은 많아. 이게 쌍자음이나 탁음이 나면 잘 안 나와요. 음, 음, 이렇게 하면 되나? 이거 아까 했나? 아니야, 이거 말고 이렇게 해야 되겠다. 네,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푼노가 뭐예요? 아, 이제, 이제 뜻이라든지 설명을 해줘야 돼. 이상한 거 얘기할 거면. 포뇨. 설명을 해줘요, 이제. 설명 없이 그냥 막 말을 만들어낼 수도 있으니까. 페놀. 파나? 이거 없겠다. 이거 진짜. 아, 패닉. 아, 패닉이 있네? <laughs> 이건 진짜 없다. 패닉, 아이씨. <laughs> 아니, 왜 하나씩 나오지? 이상하다. 머리 쓰다듬지 말아요. 이거 없는 것 같은데, 이제? 진짜 내가 어려운 거 골랐다. 허푸퍼퍼퍼. 아니, 패널, 있죠, 패널. 채널이 아니고 패널이 있어요. 폰이. 응, 패널도 있어요. Funny.
파니. 없나 보다. 다시 줄어들었는데? 여기서 그만해야겠다. 뭐가 있을까? 편념. 편념은 조금 저거, 저거 한데? 응. 이거 할까? 미음 키읔. 자, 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모바일들은, 모바일 분들은, <laughs> 모바일 분들은 터치하고 엄지손가락 버튼, 피씨 분들은 화면 아래에 있는 엄지손가락 버튼 눌러주세요. 미쿠, 미쿠짱? 민키, 민키, 요술공주 민키, 민키. 어서오세요. 물컵. 요술공주 민키, 민키, 민키. 마키가 아니고 미키겠지. 마크. 어, 비, 비, 비나트요? 마킹. 어머, 어머, 위추님, 비, 비나트인데? 민키는 걔 아닌가요? 아니요, 요술공주 민키요. 요술공주 민키, 민키, 민키. 미카. 크, 미카지. 그럼 미카고 말고. 마켓. 오, 마켓. 망키, 포켓몬 망키. 미쿡. <laughs> 오케이, 미쿡 좋아. 미쿡 좋습니다. 몰카. 아, 몰카. <laughs> 어, 몰카는 비나트가 되네요. 아, 여러분 이렇게 센스가 없어가지고. 자, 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뭘, 뭔가요? 초성게임이에요, 초성게임. 마니머니. 미음 키읔이라니까. 명쾌! 크, 명쾌하다. 먹키, 어, 먹키가 없잖아요. <laughs> 아, 히오스 영웅 이름이 머키예요? 어떻게 그렇게 말씀하시니 또 써야 되겠네. 몽키. 몽키, 몽키, 몽키 아니야, 몽키. 몽쿨! 몽클, 몽키. 크흐. 마, 뭐. 모카. 아, 모카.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으이. 마키 있어요. 아까 마키 있었는데? 없네. 모카커피. 마키가 사람이란 마키를 얘기하는 거겠지? 무. 무는 없는데? 모. 묘? 묘는 또 모터는 안 되죠. 키읔이니까. 메케. 매, 매, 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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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맹. 메카! 오, 메카. 좋죠. 메카, 메카. 메카 괜찮다. 비제이님, 네, 말씀하세요, 혜연선님. 이거 쓰는 앱 이름이 뭐예요? 이거는 그 갤럭시 노트에서 들어가 있는 노트 앱이에요. 이거는 따로 다운받는 게 아니에요. 갤럭시에서 제공하는 앱이에요. 노트 S요. S노트.
네. 아, 이제 더 이상 없나 보다. 이제 그만할까요? 다음에 또 할까? 아홉 시네. 다음에 또 합시다. 아예 그거는 좀 아니다.